상품 구매 건수나 리뷰수 또는 뷰탭에서 볼 수 있는 실제 구매 후기 등을 소비자가 전달하는 정보성을 더 신뢰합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는 이러한 부분들을 다 해결해주는 아주 좋은 시스템을 구축 중이고, 안녕하세요. AMPM global 임재빈 대리입니다. 오늘은 매체에 대한 교육이 아닌 디지털 가전에 대한 운영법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시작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것은 마케터마다 운영하는 방법이나 해당 업종의 이해도가 다를 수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업종의 특성이나 운영법이 무조건 맞다라는 건 또 아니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지털 가전은 원활한 마케팅을 운영하기 위해 몇 가지 업종의 특이점을 파악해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디지털 가전 업종만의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고, 그 특성에 맞게끔 어떻게 광고 매체를 운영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디지털 가전은 해당 업종만이 가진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중 단점이 될 만한 부분은 집중적으로 체크해서 마지막에 이러한 점들을 어떻게 보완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제가 집행하면서 알아낸 특성들이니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가전 업종의 특성은 바로 구매 주기가 길다라는 것인데요. 해당 업종은 상대적으로 다른 카테고리의 품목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고 잔고장이 많지 않으며, 잔고장이 있다고 해도 브랜드에서 AS 서비스나 기간 한정 무상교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서 평균 2년 정도 사용을 하고 교체를 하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광고를 꾸준히 해서 해당 상품을 잘 팔아도 후반부에 들어서 전환 성적이 저조해지고 검색 기반의 검색 광고의 검색량도 줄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실적 자체의 데이터가 내려가게 됩니다. 따라서 해당 특성으로 인한 리소스를 줄일 수 있을 만한 매체 믹스를 해서 운영을 좀 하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 특성은 바로 가전제품은 고관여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가전제품을 살 때 단순 가격이나 디자인만 보는 소비자들이 거의 없어요. 부가기능, 용량, 색상, 디자인, 가격 등 많은 것을 보고 구매를 결정합니다. 예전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직접 가서 보고 구매를 결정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지금은 코로나 시국인 만큼 소비자와의 컨택이 조금 원활하지 못하고 이 점은 곧 단점으로 적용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특성은 바로 가전제품은 소비자와의 신뢰도를 쌓기 어렵다라는 것인데요. 이건 아무래도 디지털 가전업종이 아니더라도 모든 업종이 해당될 것으로 조금 보이는데, 가전제품의 경우 직접 가서 사는 형식이 아닌 온라인상으로 주문을 하고 배달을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상품에 기스가 나거나 작동이 조금 안 되는 상태로 받아보시는 소비자들도 급격하게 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구매 결정을 하기 전 소비자들이 필수로 확인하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해당 브랜드 상품 구매 건수나 리뷰수 또는 뷰탭에서 볼 수 있는 실제 구매 후기 등을 무조건 확인하여 업체가 전달하는 정보가 아닌 소비자가 전달하는 정보성을 더 신뢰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특성은 바로 브랜드 이탈이 많다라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구매 주기가 길다는 특성에서 번진 특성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구매 주기가 길면 그 사이에 다른 브랜드에서 더 좋은 기능에 괜찮은 가격으로 오픈하거나 런칭하는 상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제품과 비교가 조금 될 것이고, 우리가 더 좋은 상품을 런칭하기 전까지 기세가 빼앗기게 돼버리는 이슈도 발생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충성 고객과 잠재 고객의 이탈을 방지하는 운영법이 필요할 것이고, 다음 챕터에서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단점이 될 수도 있는 특성들을 광고주분들이 온라인 마케팅 하면서 보완할 수 있게끔 운영을 진행하셔야겠죠. 업체를 진행하면서 터득한 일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네이버 검색 광고입니다. 검색 광고에서도 많은 영역들이 있고 각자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쇼핑 검색이 아무래도 가장 전환이나 유입을 많이 받는 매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디지털 가전은 쇼핑 카탈로그형으로 검색 광고를 진행해야 되는데, 가격 비교라고도 불리는 카탈로그형은 말 그대로 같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처들을 하나로 묶어서 가격 비교해주는 구조입니다. 상품형과는 다르게 클릭 시 가격 비교 주소로 유입이 되고 스토어로 유입되지는 않습니다. 최저가가 공식몰로 되어 있으면 경쟁력도 있으면서 브랜딩 효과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나 시스템상에서 전환 데이터를 볼 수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해야 할까요? 아까 가전제품을 구입하는 소비자들에게서 가장 중요시 보이는 기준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격, 디자인, 후킹성 데이터들이 가장 많이 보는 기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검색 광고는 이러한 부분들을 다 해결해주는 아주 좋은 시스템을 구축 중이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비자들은 가격을 비교하기 위해 이곳저곳 다양한 브랜드를 돌아다니면서 비교를 하지만, 가격 비교 구좌는 그러한 소비자의 depth를 최소한으로 줄여주기도 하죠. 원하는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처들이 한 번에 묶여 있으니까 클릭 한 번으로 가격 비교를 쉽게 할 수 있었고, 또한 최저가를 판매하는 판매처로 바로 들어가 구매를 하면 되니 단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최저가가 공식몰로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래도 다른 판매처로 유입이 될 거고 데이터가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니까 이 점 유념하시면서 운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디자인의 니즈가 있는 소비자들에게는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게 관건인데요. 가전제품 역시 광고 시스템상에서 이미지를 변경하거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이미지를 테스트하셔도 되지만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SNS나 analytics 피셜 가장 유입이 많았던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를 우선적으로 테스트해 주시는 게 시간적으로도 줄일 수 있는 방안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들과의 신뢰도를 쌓는 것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 업체가 주는 정보성보다 소비자가 주는 정보성이 고객들에게 더 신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팩데이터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를 한 건수나 실후기를 남겨주는 것을 노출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신뢰도를 쌓기에 최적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팩데이터들이 조금 많이 쌓였다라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노출해 주시는 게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매체는 바로 DA 배너 광고인데요. 배너 광고는 이미지형 광고로 검색 광고와 개념이랑 조금 다른데, 검색 광고는 검색 기반의 광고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저희가 등록해놓은 제품 연관 키워드나 브랜드 키워드 등의 키워드들을 검색하지 않으면 노출할 수가 없고 저희가 먼저 찾아갈 수 없는 매체이지만, 배너 광고는 타겟팅 기법이 많아 소비자가 먼저 찾지 않아도 저희가 먼저 찾아가서 저희의 제품을 노출하는 형식의 광고입니다. DA 광고를 이용하는 이유 중 첫 번째는 바로 잠재 고객 또는 충성 고객을 유지하는 부분에 있어서 특화가 되어 있다는 건데요. 많은 타겟팅 기법 중 리타겟팅이라는 기법이 존재합니다. 방문했던 고객이나 저희 제품을 구매했던 이력이 있는 고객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노출하는 형식인데, 가전제품 특성 중 하나였던 브랜드 이탈이 많다라는 점 기억하시죠? 소비자들이 다른 브랜드 상품에 현혹되지 않도록 저희 브랜드 제품을 주기적으로 각인시켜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리타겟팅 기법의 DA 광고를 진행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DA를 집행하는 이유 중 하나는 주기적으로 신규 유입자를 확보하는 것인데, 가전제품 특성상 구매 주기가 매우 길기 때문에 재구매까지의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그렇다면 주기적으로 신규 유입자를 확보하여 구매를 일으키게 하는 것이 중요한 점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는데, 배너 광고는 논타겟으로 다양한 고객들한테 노출을 시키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 되고, 가전제품의 니즈가 있는 소비자에게 상품 이미지를 노출시켜 진행하는 기법도 있으니 DA 광고를 또 안 할 이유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릴 매체는 바로 라이브 커머스 광고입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소비자가 방송의 진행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질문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궁금증을 바로바로 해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소비자는 제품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수많은 업체들이 해당 매체를 많이 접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집행하면서 느낀 건데, 가전제품의 경우 아직까지 매장을 찾아가 직접 상품을 조금 보고 느끼고 만져보고 그 다음에 구매 결정을 조금 하는 고객들이 아직까지는 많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온라인에서 광고를 한다면 이런 니즈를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까지도 잡을 만한 매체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라이브 커머스를 해야 하는 건데요. 라이브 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실시간 채팅으로 궁금한 점, 상품 정보를 질문하면 호스트들이 그에 대한 부분을 답변해주기도 하고 추가로 제품에 대한 홍보까지 진행이 되니까 오프라인을 선호하던 고객들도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많이 시청하고 구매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매장 방문 시 제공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이나 게시 할인 같은 거는 라이브 커머스에서 하는 라이브 특가로 무마할 수 있으니 라이브 커머스 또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요즘 라이브 커머스를 이용하는 업체들이 늘어나서 DA 광고로도 라이브 커머스 홍보를 진행할 수 있게끔 솔루션이 생겼는데요. 사전 광고로 SNS에서 홍보하는 것도 너무나도 좋은 방법이지만 DA로 홍보하는 것이 퀄리티로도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이 돼서 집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DA를 겸비해서 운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디지털 가전 운영법이라는 타이틀로 교육을 마무리하였는데요. 조금 더 상세히 집행에 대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제 번호나 이메일 주소로 요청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교육 영상을 마치며 저는 광고기획본부 3팀 임재빈이었습니다. 교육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